이번 영상에서는 AI crypto 프로젝트 그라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상에서 다뤄주는 그라스 코인을 airdrop 받아 소량 holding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투자 권유는 아니며 투자하실 때는 개인이 직접 결정을 내리셔야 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사이클에서 AI 섹터가 crypto 시장의 주요 화두로 떠오르는 것은 당연한 흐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주식시장에서 일반적인 투자자가 AI 분야에 직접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crypto 시장의 AI 프로젝트에 주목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또한 AI 섹터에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현재는 투자보다는 AI 섹터의 전반적인 학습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과거 기술 혁신 시기를 되돌아보면 새로운 기술을 전면에 내세운 기업들이 초기에는 주목을 받지만 결국에는 사업 실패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1999년 닷컴 버블 당시 패치닷컴과 같이 인터넷 기업이라는 점을 부각시켜 주목을 받지만 실제로는 비즈니스에 실패를 하는 경우를 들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과거 예시를 바탕으로 저는 새로운 기술 관련 투자에 조금은 보수적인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특히 회사 이름에 특정 기술을 연상시키는 단어를 사용하는 기업이나 프로젝트들은 자금 유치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거나 해당 기술의 활용 방안을 명확하게 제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하는 편이며, 이 때문에 저는 이러한 기업들에 대한 투자를 지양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AI 관련 프로젝트들은 이름 자체에 AI라는 것을 전면에 내세우는 프로젝트들이 많은 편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프로젝트들이 AI 기술을 자신들의 비즈니스에 적절하게 활용하는 형태로 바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이미 DeFi와 AI를 합친 애플리케이션들을 통해서 볼 수 있고, 이와 같은 현상은 특정 분야를 넘어서 많은 분야에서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다양해질 AI 섹터에서 인프라 프로젝트 중에 그라스는 현재까지 경쟁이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고 꼭 필요한 형태의 비즈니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라스는 4.5 million의 자금을 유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투자에는 핵VC, 폴리체인 캐피탈, 델파이 벤처스, 브레븐 하월 디지털 등 유명 VC 회사에서 투자를 받았고 멀티코인 캐피탈의 칼 살마니에게서 투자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라스의 설립자 안드라 라도니치는 대학원을 다니는 당시 웹 scraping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었고, crypto DeFi가 나타나던 시기를 경험한 뒤에 crypto 섹터와 데이터에 관련된 비즈니스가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라스를 창업할 결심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tokenomics에서 살펴보자면 그라스의 총 토큰량은 1 billion이고 상당 부분의 토큰 unlock이 2025년 10월 28일 이후에 있을 예정입니다. 현재 시총은 420 million, FDV는 1.72 billion인 상태입니다. 그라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기 전에 한 줄로 요약하자면 탈중앙화된 AI 데이터 레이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생성형 AI는 최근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분야이며 시간이 지날수록 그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생성형 AI를 만들기 위해서 데이터와 컴퓨팅 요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때문에 AI 인프라에서 데이터와 컴퓨팅이 가장 중요한 자산이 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에 대한 접근성이 미래에 엄청나게 중요해질 것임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생성형 AI 모델의 경쟁이 심해지면서 이를 학습시키기 위해 필요한 데이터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첨단 생성형 AI 모델들은 인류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데이터라고 할 수 있는 인터넷상의 전체 데이터를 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Grass는 전 세계 노드 네트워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인터넷 전체 데이터를 수집하여 AI 모델과 애플리케이션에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사용하지 않는 인터넷 대역폭을 공유함으로써 네트워크에 기여하고 토큰을 받을 수 있는 구조로 Grass는 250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확보하여 강력한 초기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Grass가 이렇게 많은 사용자를 단기간에 확보한 이유는 Grass 토큰 때문이기도 하고 사용자들이 단순히 크롬 웹 익스텐션을 설치하는 형태의 접근성이 용이한 디자인 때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크롬 웹 익스텐션을 통해 사용자들이 컴퓨터가 Grass 네트워크의 노드가 될 수 있고 곧바로 사용하지 않는 인터넷을 공유할 수 있게 됩니다. Grass의 장기적인 잠재력은 AI 시장의 성장과 직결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이러한 대규모 데이터 세트 구축이 대형 기술 기업의 전유물이라고 할 수 있지만 Grass는 데이터 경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여 비용을 혁신적으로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Grass의 디자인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솔라나 생태계 애플리케이션 Grass는 대규모 데이터 검증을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 독립적인 rollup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분당 수천만 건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는 웹 요청량은 기존 레이어 1 블록체인의 처리 능력을 초과하기 때문에 rollup 형태의 구조가 불가피하다고 합니다. Grass는 영지식 프로세서를 사용하여 데이터 정보의 메타데이터의 일괄 검증을 효율적으로 수행하고 각 데이터 세트에 대한 지속적인 출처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Grass는 인터넷에서 공개적으로 사용 가능한 정보들을 수집합니다. 예를 들어 웹사이트의 제품 가격이나 무료로 읽을 수 있는 뉴스 기사, 소셜미디어 게시물, 정부 웹사이트의 정보, 그리고 주식시장 데이터 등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 최근의 데이터가 가장 가치가 있기 때문에 Grass는 실시간으로 정보를 얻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모으는 데 중요한 부분은 Grass는 사용자의 개인적인 인터넷 활동을 볼 수 없으며 수집하는 데이터는 암호화되어 저장된다는 점입니다. Grass가 사용자의 개인정보에는 절대 접근할 수 없으며 검색 기록은 물론 개인정보의 접근이나 판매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Grass 네트워크에서는 사용자들의 정보 중에 운영에 필요한 최소한의 정보만을 가지고 있고 나머지 사용자들의 웹 브라우징 또는 다른 애플리케이션의 패스워드와 같은 개인적인 부분은 전혀 알 수 없다고 합니다. Grass의 두 번째 특징으로 저렴하고 안정적이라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비싼 웹사이트 API에 의존하는 대신 Grass는 네트워크 참여자들의 가정용 인터넷 연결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웹사이트들은 대규모 데이터 센터의 데이터 수집을 쉽게 감지하고 차단할 수 있지만 Grass는 일반적인 인터넷 트래픽처럼 보이는 가정용 인터넷 연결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러한 제재에서 자유롭게 데이터를 보다 효과적으로 수집할 수 있습니다. Grass는 AI 학습 데이터의 출처를 확실하게 검증하는 시스템을 개발하여 데이터 신뢰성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스크래핑된 모든 데이터 세트에 데이터의 정보를 알려주는 메타데이터를 기록함으로써 AI 개발자는 데이터의 근원을 명확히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 메타데이터는 데이터 세트에 영구적으로 포함되어 투명성을 높이고 사용자들이 AI 모델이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로 학습되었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하드웨어 최적화를 통한 효율성 증대를 들 수 있습니다. 현재는 기존 하드웨어를 활용하여 데이터를 수집하지만 향후에는 데이터 수집 전용 하드웨어인 데이터 수집 기구를 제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를 통해 특정 작업에 최적화된 하드웨어 환경을 구축하여 데이터 수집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특성으로 이미 상당량의 데이터를 확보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플랫폼의 성능을 입증하기 위해 사용자들이 토론을 많이 하기로 유명한 레딧의 6억 개의 게시물과 댓글로 구성된 2024년 데이터 세트를 오픈소스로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이 정도의 데이터를 통해 오픈AI의 챗GPT 3.5 모델을 학습시킬 수 있는 충분한 데이터와 처리 능력을 갖추고 있음을 입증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특성으로 컨텐츠 제작자와의 관계 해결 가능성을 들 수 있습니다. 데이터 스크래핑 과정에서 컨텐츠 제작자와의 관계는 중요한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뉴욕타임즈나 레딧처럼 AI 모델 학습을 위해 데이터를 유료로 제공하는 플랫폼들은 자사의 데이터 자산을 보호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예를 들어 레딧은 데이터 라이센스 사업 모델을 보호하기 위해 개발자 API의 머신러닝 활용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레딧과 같은 사용자 생성 컨텐츠 플랫폼의 경우 사용자들은 자신이 생성한 컨텐츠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법적인 관점에서 이 주장은 아직 명확히 정립되지 않았지만 만약 사용자가 컨텐츠 소유권을 인정받는다면 Grass는 사용자들이 자신의 데이터를 수익할 수 있는 잠재적인 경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Grass는 레딧 사용자들에게 그들이 생성한 데이터를 제공하는 대가로 보상을 지급할 수 있습니다. 반면 뉴욕타임즈와 같은 유료 컨텐츠 제작 플랫폼의 경우 유료 작가들이 컨텐츠를 생성하므로 사용자 소유권 주장은 성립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Grass는 이러한 플랫폼들의 스크래핑을 제외하거나 Grass 자체가 유료 고객이 되어 라이센스 비용을 지불하는 방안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는 Grass 고객들이 데이터 비용을 지불하고 Grass는 이를 컨텐츠 제작자들과 공유하는 수익 분배 모델도 가능합니다. 또한 Grass가 충분히 성장하면 고객들을 대표하여 대량 라이센스 계약을 협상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을 공유해드리면 Grass의 경우 crypto AI 섹터에서 지금까지 mainnet에서 런칭한 프로젝트 중 지속 가능하고 명확한 비즈니스 모델을 찾은 몇 안 되는 프로젝트라는 생각이 듭니다. 컴퓨팅 섹터에서는 몇 개의 프로젝트들이 경쟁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챗GPT나 제미나이 같이 일반적인 소비자가 사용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이 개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또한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큰 기업들의 경우 기업 중앙에서 통제하여 빠르게 기술 개발을 하고 tokenomics와 같은 부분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crypto 프로젝트보다 제약이 덜한 면이 있어 보입니다. 그라스의 경우 데이터를 큰 기업이 아닌 상대적으로 작은 단체에게도 공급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장점이 보이고 데이터 섹터에 먼저 진입을 했기 때문에 다른 경쟁자가 진입하기 전까지 더 많은 양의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보입니다. 현재 컴퓨팅 섹터의 타우가 시총이 약 3 billion, FDV는 7.69 billion, 그리고 렌더의 시총이 약 2 billion, FDV는 2.06 billion인 점을 감안해 봤을 때 그라스의 시총은 420 billion, FDV는 1.72 billion으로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I 데이터 레이어인 그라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